네, 안녕하십니까, 오트라입니다. 이번에 해볼 콘텐츠는 마인스토에 속한 라푼젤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이게 스토리 탈출맵이면 좀 이야기가 좀 길어지겠죠? 그럼 일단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디로부터 가야 될까요? 이 탑에서도 지난주에 벌써 17년지 되던 날 나는 엄마에게 부탁을 하기로 결정했다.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스토리를 따라주세요. 블럭 부수기 금지, 방송은 댓글에. 라푼젤. 뒤를 보고 엄마와 2층 오류. 여기가 2층이요? 사다리 진짜 지나쳤네. 라푼젤 엄마 저 밖으로. 엄마 라푼젤 엄마가 말했지. 밖은 위험하다고. 라푼젤 아니야 엄마 밖은 평화로워. 엄마 평화 밖은 라푼젤 엄마 말을 만드는 인지 몰랐구나. 라푼젤 너의 방으로 가서 자려. 이거 완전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라푼젤 영화인데? 아무튼 이거. 엄마 방. 결국 승낙을 받지 못한 라푼젤 방으로 들어갔다. 라푼젤 방. 나 남자인데. 엄마 왜 나 이해가 되는. 이렇게 엄마는 내 머리카락을 대고 3일간 재료를 찾아 떠났다. 라푼젤 지금이 기회요. 주변 곳곳을 뒤져 익히기 아낀 긴 돌을 찾아 엄마의 비장 사다리가 있는 찾아 나가자. 힌트. 흰색 카펫 및 여기 흰색 카펫도 있었어요 여기? 일단 가봐야 아는 법. 흰색 카펫은 본 적이 없는데. 일단 엄마 방으로 쳐들어가 보자. 없는데. 어떻게 방에 다 좁냐? 아, 이걸 말하나 봅니다, 이거. 여기도 없고요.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안 열린다. 일단 이걸로 계속 해야겠습니다. 여기 있었을 줄이야 몰랐네요. 이걸 부수고 가보겠습니다.
Oh my god, my homie. 아니 근데 곡괭이를 왜 주는 거지 도대체? 위로 내려왔긴 내려왔는데 밖으로 이거 부수고 나가라는 얘기인가 봅니다. 와우. 오잉? 일단 밖으로 나왔고요. 이 주황색 건물은 뭘까요? 블럭 부수기가 금지되어 있지만 어쩔 수 없네요. 아, 여기가 정면 입구네요. 아항. 라푼젤이 여긴 것 같은데? 근데 이 집은 뭐지? 라푼젤 열쇠가 필요하네? 열쇠 찾았으면 안 가서 백? 다시 들어가라고? 아, 이거 심하네. 이게 뭐지? 곡괭이 여기다 버려주세요. 곡괭이 버렸고요. 오잉. 라푼젤 어디로 가야 하지? 오잉, 나갈 곳을 찾아 나가자. 아까 열쇠를 찾으라 했으니까, 어? 왜 상자 있네요. 이거 필요할 것 같다. 챙겨가자. 아따, 여기 열쇠를 찾았네요. 레버지만. 근데 여기 뭐지 일단? 라푼젤 여기가 엄마가 비상사다리인가? 아, 여기가 정입구였네. 자, 다른 데로 와버렸어. 이제 다시 주황색 건물로 가볼까요? 이거 엄청난 미로네요, 이거. 아, 여기 있어. 여긴가? 낚였다. 아, 여기 있습니다. 일단 가야죠. 관계자 외출 금지. 마우스 지동 오신가 일단 왼쪽부터 둘러봐야겠다. 나만 보고 독차지 할 거야. 절대로 뺏기지 않는 그 능력. 라푼젤 그건 능력. 다음 칸도 가봐야겠다. 엄마 알기와 라푼젤 우와, 이렇게 고수 절대 안 된다. 웬 구멍? 엄마 일기. 2. 우리 딸 라푼젤 18살 선물 맞아줘야겠다. 한 찾으러 가지 며칠 동안. 라푼젤을 밖에 나가면 어떡하지? 어쩐다 어떻게 해야지? 못 거둘까 가둘까. 라푼젤 절대 나를 벗어날 수 없어. 라푼젤 영원히 엄마 딸로 살게 할 거야. 영원히. 그 다음은 적혀있지 않다. 라푼젤 엄마 왜 이러는 건 거야? 날 가두려 했다니. 뭔 소린지 모르겠다. 다음에 이거 탈출해야 돼. 간단한 탈출. 일단, 다 열어보면 되겠지? 아, 오, 예. 이제 가자. 여기서 가면 1 미로 하나, 미로 핵 못하는데, 씨. 이거 정말 이거 불리하네요, 이거. 좀 미로 핵 못하는데. 오잉? 오호라. 일단 이렇게 벽을 따라 가봅시다. 여기 아니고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요. 이제 됐네요. 어두운 뒤로 숨어들 거로 라푼젤은 누구곳에 시도온다. 안녕하십니까. 이 종이에 나와 있는 경비원이네? 사람 못 보셨습니까? 라푼젤 아니요, 못 봤습니다. 이미 다른 데로 튀어버렸구만. 경비원 다른 데로 드디어 밖으로 나왔다. 왼쪽이 라푼젤, 오른쪽 누군가. 당신이 범인이야. 무슨 소리? 자뻑이 굉장하네. 뭔가 생겼네. 지금 작업 거는 거예요? 오늘 도전 부탁하는 대로 이놈 다시 색깔해봐줘. 달리자. 이거 뭐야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겠죠? 발간석 따라가자. 우악! 뭐야? 주민들의 말을 앞뒤다 보고 마을 주민 그나저나 문제. 그러게 딸을 아직도 못 찾으시다니. 그가 그 나쁜 놈은 놈인지 년인지 처벌 강력해야 돼. 아이씨, 너무 혹독한 것 같아. 분질 딸이요. 누가 잃어버렸는데. 아이씨, 울트라는 한 살 되더니 나쁜 놈이 이 나라에 뒤돌아가서 가죠. 이 말은 어떻게 가죠? 마을 주민 아가씨 모르는 것도 많네. 호호호. 저기 앞에 마차 보이지? 저거 타고 가면 돼. 이게 마차요? 아항. 이게 말은 맞네요. 이거 당나귀 아니에요, 근데? 당나귀인데. 갑시다. 출발. 뭐죠? 다행히 여기서 왔습니다. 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2편을 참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2편에서 봐요.